저장을 했는데 문제는 보스전을 다시 해야 된다는 게 문제죠. 해당 갤럭시는 보다시피 이렇게 스타를 다 깼고요. 그 다음에 쿠파 주니어 에어십 플랜트 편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촬영을 못했기 때문에 다시 해야 됩니다. 쿠파 주니어 에어십 플랜트의 쿠파 대선단을 물리쳐라 편 시작해보도록 하죠. 오, 채팅창이 없어졌어? 자, 시작해봅시다. 나오고 있는 거 맞지? 자, 가봅시다. 약간의 요령이 필요한데, 일단 얘를 먼저 처리해주고, 얘를 처리해준 다음에, 이제 저기 위에 있는 애가 좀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구슬을 먹고 생각해보자. 저기 위에 있는 애한테 일단은 구슬을 쏴서 기절을 시킨 다음에, 이 자식이, 하씨, 짜증나. 처리를 하고, 와, 백스텝 보소. 이 자식이. 처리를 해줍시다. 그리고 아깝지만 어쨌든 구슬 지금 체력이 하나 달았기 때문에 여기 노란 단추에 별을 쏴서 스타 구슬을 하나 쏴서 체력을 보충해 줍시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면 대포 같은 게 나오게 되는데, 여기 무턱대고 여기 당김이 별을 노리면 안 됩니다. 일단은 봉을 노립시다. 당김이 별을 잘못 노렸다가는 우주 밖으로 날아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오, 경미. 아, 나 이런 씨. 하, 내 이럴 줄 알았다. 그래. 쉬울 수가 없지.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자, 이거 두 번 해도 이래. 진짜. 자, <clears throat> 여기에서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죽겠는데? 이러다가 얘 없애주고요. 일단 코인으로 보충을 해주고 다시 쏘아서 코인 먹고 여기 대포로 들어가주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아까 잠깐 잊어먹고 있었죠. 돌아가는 걸 조심해야 된다는 걸 잊어먹고 있었어요. 이때야, 지금이야. 이렇게 가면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저 당김이 별이 있는 이유는 다른 곳으로 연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까 대포에서 쏘아졌을 때 안전하게 착지하라고 있는 건데 저거 잘못하다가는 저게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다른 방법으로 왔습니다. 일단은 자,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해주고, 쟤네들은 참고로 레이저 쏘는 애들은 처리하기가 굉장히 곤란하기 때문에 일단 무시해주는 게 답입니다. 여기서 조준을 해주고 공을 조준을 해주고 쏘아요. 바보냐 나는? 왜 이러지? 깔끔하게 합시다. 이 자식이 무서운 게 없네. 자, 처리해주고 여기 올라가서 이것도 먹어주고. 왜 썼지? 자, 내려가서 올라가서 여기 들어가면 대포를 쏘게 되는데 여기에서 지금이야. 좋아, 내려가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문제인데 일단 얘한테 별을 쏴요. 기절을 시킵시다. 그래서 없애주고요. 이렇게 들어가면 아까 왔던 데까지는 오게 되는데 미사일이 날라오기 때문에 날라오기 전에 노리고 쏴줍니다. 오!
아, 바본가 봐. 왜 이러지? 정신줄이 놓은 것 같은데? 자, 진짜 감기 기운이 있는 건가? 자, <laughs> 죄송합니다. 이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이렇게 막 극혐으로 막, 암 유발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자, 이렇게 밟읍시다. 이거 방금 전에 좀 깜깜했네요. 우연이었지만. 들어가주고, 자, 내려가고, 그냥 바로 달립시다. 자, 없애면 코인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주저 말고 닭돌에서 없애주도록 하고요. 여기는 좀 신중하게 갑시다. 지금이야. 자, 내려가서 치코가 있죠. 함정 치코한테 일단은 무조건 체력업이 유리하죠. 일단 30개를 준 다음에 체력업을 챙기고 얘한테 말을 걸어봅시다. 마리오님, 때가 왔어요. 응, 때라. 너무 떨려서 작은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때가 왔군. 자, 일단 여기 먹을 게 있으니까 먹고 갑시다. 높기 때문에 한번 점프로는 안 되죠. 이렇게 흔들어주면 됩니다. 자, 스타 구슬들 먹어주고, 자, 가봅시다. 얘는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점프 Z 이렇게 처리해주고 구슬 먹어주고, 여기는 레버를 당겨주면 이제 발판이 움직이기 시작할 텐데 당하지 말고 앞으로 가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1억 먹어주고 옆으로 살짝, 이런 이렇게 해주고요. 죽을 뻔. 하, 저 극혐이네 진짜.
30개가 없으면 체력업을 못하는데. 28개. 쟤를 죽이면 30개쯤 되지 않을까. 이리 와라. 너는 그냥 나의 구두 셔틀일 뿐. 일단 와서 치쿠한테 체력업 버섯을 구매합시다. 꿀꿀돼지님, 우리 회장님 <laughs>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교환합시다. 보스전 전에 일단 체력을 높이는 게 중요하겠죠. 우리 방 회장님. 자, 먹고요. 갑시다. 두 번째 깨는 건데도 이렇게 헤맨다면 나는 진짜, 와, 게임 BJ로서 <laughs> 생명이 위험하다 진짜. 한 번에 깨도록 합시다. 최대한 뛰어주고요. 이런 버섯을 먹어주고 옆으로 잠깐 뛰어줍니다. 그 다음에 뛰어서 피해주고, 여기서 점프 피해주고, 여기는 한 마리만 노려서 처리를 해준 다음에 피해주고요. 여기로 바로 가주고요. 여기서는 불이 날라오겠죠? 점프를 해주고요. 죽여줍니다. 그리고 구슬을 먹어주고 여기 스타를 타주면 깔끔하게 보스전에 돌입을 할 수가 있죠. 옆에 있는 검은 구멍은 뭐냐고 물어보시는데, 검은 구멍이 있었어요? 검은 구멍? 쿠파 주니어가 나타났죠. 끈질긴 녀석이군. 이렇게 된 이상 내가 직접 상대해주마. 블랙홀 같은 거, 그거는 제가 하늘에 있는 오브젝트에서 떨어지게 되면 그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서 죽어요. 저를 죽이는 블랙홀입니다. 그렇게 아시면 되고, 일단 보스전에 돌입해보도록 하죠. 그랜드스타를 갖고 싶다면 어디 한번 덤벼봐라. <laughs> 아, 이 새끼가 진짜. 자, 해봅시다. 어허. 자, 등껍질을 확보하고요. 자, 점프 후 흔들어서 한번 패줍니다. 가볍게 한번 패주고, 그 다음에 다시 점프. 무서운 거였죠, 그쵸? 여긴 포기하고, 포기하자. 제가 나타나죠? 방해꾼이 나타나는데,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마, 당, 당황, 예씨, 당황하지 말고, 야, 좀, 아, 왜 계속 쫓아와? 쟤한테 유도하면 어떨까? 유도해야겠다.
그렇지. 좋아. 좋은 작전이었어. 자, 여기서 점프를 해서 흔들어주면은 먹을 수 있죠. 한 방 먹이고 얘가 약간 빡치면 이런 모드로 변화하게 되는데 가볍게 피해주고요. 기다렸다가 바로 쏴줍니다. 한 방 먹여주고 그 다음에 잡아주고 바로 뛰어서 쏴주고요. 자, 뛰어서 점프. 부드스즈 <laughs> 그프님이 들어오셨다가 나갔네요. 무슨 말일까요, 저거는? 그랜드스타가 이렇게 투명한 이유는 제가 한번 깼었기 때문에 좀 투명한 거죠. 저번 시간에 사실 제가 <laughs> 여기까지 진행을 했었는데 제 바보처럼 방송을 까만 화면이 나온 상태로 했기 때문에 계속 하는 바람에 방송 사고가 나가지고 지금 다시 깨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했었죠. 사실 마리오 게임 처음 보신다고. 마리오 갤럭시는 상당히 근데 좀 잘 만든 작품으로 평이 나 있어요. 그러니까 막 메타크리틱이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미국의 그 영화도 평가하고 그런 게임도 평가하고 음악도 평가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서도 이제 all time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높은 축에 속하는 작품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거죠. 많은 사람들도 하셨고요. 쿠파 주니어 에어십 플랜트 쿠파 대선단을 물리쳐라의 스타를 찾았습니다. 29개를 모았고요. 저장을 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